지난번에 봤던 말씀 한 번 더 보겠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가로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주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을 입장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게 하시니라.
아멘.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말씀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 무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감사하나이다. 이 말씀 앞에 우리로 겸손하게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우리의 지각을 조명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의 어리석은 우리의 심령들을 깨우쳐 주셔서 이 말씀의 하늘의 뜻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씀으로 이해되도록 깨달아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교회란 무엇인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신앙 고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바로 그것하고 관련해서 반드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교회가 무엇인가라는 거죠. 이 세상에는 교회의 모습은 정말 다양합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교회들은 거기서 거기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한 발짝만 우리 나라를 벗어나면 정말 다양해요. 그러면 진짜 교회가 뭐냐 하는 거죠. 우리는 지난 시간에 신앙 고백의 중요성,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신앙 고백은 우리의 믿음의 뿌리에 해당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신앙 고백을 하느냐, 어떤 신앙 고백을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 믿음의 색깔, 믿음의 모든 분량들이 저는 결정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렇게 묻는 거죠. 너희는 나를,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계속 묻는 거예요.
각자는 이 질문에 베드로처럼 분명히 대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식으로는 자기식의 신앙 고백이 있어야 돼요. 예. 이렇게 무슨 이 주문처럼 외워서 하는 그런 거 말고, 예. 자기의 신앙 고백. 베드로는 이렇게 했잖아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구세주시고 구원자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실 그 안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신 분인지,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이 다 들어있는 그런 고백이 됩니다. 정말 고백으로는 완전한 고백이에요. 우리는 거기에 우리의 살을 붙여야 되겠죠. 어떻게 나를 구원하셨는지, 어떻게 나의 주님이 되셨는지, 그분을 나는 하나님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런 고백들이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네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능력이 아니고 하늘 아버지께서 알게 해주신 것이다. 예수님은 이와 비슷한 말씀을 예, 다른 데서도 이야기를 했어요.
아멘.
전도여행에서 돌아온 칠십 명이 아주 기쁨에 들떠가지고 예수님께 보고를 올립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그 보고를 들으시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기도문 중에 예, 이런 얘기가 나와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예. 이 말씀 안에 아버지 하나님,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관계, 그리고 성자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의 관계가 아주 함축적으로 들어있는 대목이죠. 예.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 분명히 여기 나와 있잖아요. 예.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음. 하나님의 계시가, 완전한 계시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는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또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오늘의 설교를 이 말씀을, 이 구절을 가지고 할 거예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것이 영어로는 한 문장입니다. 예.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사람들은 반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뭐 분분하게 여러 가지로 이야기들을 해요. 그러나 저는 여러 의견 중에서 이 반석을 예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 고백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교회는 예수님을 메시아 하나님이라고 신앙 고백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사실 신약 성경에서 교회라는 말은 이때가 처음입니다. 그리고 사복음서를 통틀어도 교회라는 말은 두 번밖에 안 나와요. 그 나머지 한 번도 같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한 번 나오죠. 예. 좀 신기해요. 교회가 그렇게 중요한데도 예수님이 왜 교회에 대해서 두 번밖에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거죠. 저는 예수님이 실제로는 더 많이 말씀하셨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하지만 이 복음서 기록자들이 그런 걸 기록하지 않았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 하지만 어쨌든 성경 기록은 두 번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대목이죠. 그 말씀을 가지고, 이 구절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과연 교회라는 걸 우리가 성경에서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교회를 이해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보고 넘어가려고 해요. 여러분에게 교회란 무엇입니까? 예. 교회에 대한 여러분의 이미지는 뭐예요? 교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이미지가 아마 있을 거라고요. 나는 교회 하면 이런, 이런 장면들, 이런 그림들이 떠올라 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각자 다 있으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제게는, 제게 교회는 스데반 집사가 말했던 광야 교회와 같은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막 태어난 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첫 번째로 집사로 피택된 사람이에요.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집사들 중에서도 스데반은 정말 성령이 충만했던 것 같아요. 예, 특별히도. 그래서 성경은 스데반에 대해서 많은 기록들을 하고 있죠. 그는 집사였지만 예, 사도행전 육 장 팔 절 십 절을 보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예. 스데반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조금은 짐작이 가죠? 그런 정도로 성령 충만한 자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스데반은 당시 교회를 핍박하던 자들의 눈에 띄었고 모함을 받아 공회 앞에 섰습니다. 공회 앞에서 변론을 시작해요. 여러분이 아마도 다 읽어보셨을 예, 스데반의 설교가 시작되는데 아주 아브라함부터 시작해가지고 구약 성경을 통째로 이야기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 구약 성경을 이야기를 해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그 청자들이 지금 유대교 지도자들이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대해서 달달달달 알고 있을 그런 자들에게 지금 예수님이 왜 오셔야 했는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모세를 거쳐서 그 많은 선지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정작 예수님이 와서는 한마디로 끝내요. 예. 물론 설교가 계속 진행되었을 수도 있겠는데 그 대목에서 설교가 중단됩니다. 음. 그런데 그 설교 가운데 이런 대목이 나와요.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광야 교회라는 말 표현했어요. 좀 재미있죠? 구약 시대는 교회가 세워지기 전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 광야 시대의 그 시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머물렀던 그 시대를 지금 사도 스데반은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광야 교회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음으로써 광야에서 교회가 되었다고 말하는 거죠. 스데반이 사용하는 교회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이 사용하신 그 교회라는 단어하고 원어상으로 똑같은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입니다. 같은 단어예요. 예. 불러냄을 받았다, 불러낸 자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 구약의 광야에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애굽으로부터 불러낸 자들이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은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불러냄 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예. 이 광야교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광야교회는 애굽으로부터 구원받, 구원받은 자들의 공동체라는 거죠. 홍해를 건넌 자들이 광야교회가 된 거예요. 유대인들이 광야교회가 된 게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이 광야교회가 된 게 아니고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교회가 된 겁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광야교회의 특징은 이스라엘 백성의 훈련장이었다는 거예요. 교회의 훈련장으로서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훈련을 통과한 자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고 통과하지 못한 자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세 번째로 광야교회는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는 그런 시간들이죠. 그들은 광야 밖으로 단 한 발짝도 벗어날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묶여있던 자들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모든 의식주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어요. 만나를 경험했고 하늘로부터 반석에서 생수를 내어주셨고 사십 년 동안 그들의 의복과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이런 점에서 신약교회는 광야교회와 닮아있어요. 신약시대 교회는 예수를 믿고 죄로부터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교회는 예배와 교제와 봉사를 통해 하나님의 각종 은사를 경험하는 훈련장과 같습니다. 잘 훈련받은 자가 세상에 나가 그리스도의 제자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는 또한 성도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공동체예요. 모두가 형제자매가 되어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은혜의 공동체잖아요. 여러분의 교회가 그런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스데반 집사가 말하는 광야 교회의 이미지예요. 저는 이 광야 교회를 지나온 자예요. 저에게 교회를 통해 받은 은혜는 세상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저만의 좋은 기억이 되고 있어요. 그 기억이 저를 버티게 해주는지도 모르죠. 여러분도 아마 그런 기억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 저는 아직도 광야교회를 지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이죠. 이 바울의 고백처럼 말이에요. 내가 아직 다 이룬 게 아니죠. 당연히. 예. 아직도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광야를 지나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훈련은 아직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예수님은 정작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오늘 구절을, 오늘 본문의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나눠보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예수님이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것은 이 대목이 유일합니다.
십팔 절에서도, 십팔 장에서도 나오지만 거기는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교회의 기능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언급되는 거죠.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의 다음 코스는 교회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신앙 고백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구원받았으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교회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마치자마자 이 교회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예수님 아무 생각 없이 하셨을 수 있겠어요? 예. 믿는 자에게 다음 코스는 교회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 이 반석 위에, 이 반석 위에라고 하셨어요. 초도에도 제가 잠깐 언급했지만 반석은 교회가 세워진 기초를 말합니다. 반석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든 어떻게 해석하든 교회의 기초는 반석이라는 거죠. 저는 반석 의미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 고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약에서도 반석은 자주 메시아나 구원자 하나님을 상징하는 단어로 등장합니다. 광야시대 생수를 내던 반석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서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 광야의 반석을, 물을 생수를 내게 하던 그 반석을 예수님의 형상으로 지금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또 시편 구십사 편 이십이 편에서 다윗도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네. 뭐 시편에서는 여러 군데서 반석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 반석은 항상 동일하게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가 메시아 예수 위에 세워진 것이라면 이 예수는 어떤 예수님입니까? 당연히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은 너희들의 그 신앙 고백 위에, 신앙 고백하는 자들에게, 자들을, 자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셈이 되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어디에 세워졌습니까? 두 번째는 내가라는 단어입니다. 내가 세우겠다. 내가는 당연히 예수님이죠. 그러므로 이 교회의 설립자는 예수님이세요. 왜 어떤 교회는 분란에 휩싸입니까? 내가가 예수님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나 주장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목사나 선교사는 교회 설립을 도운 자지 도운 일꾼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자기가 세운 것처럼 자기 권리나 업적을 주장한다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적어도 예수님의 교회는 아닌 겁니다. 그 순간. 음. 그렇다고 예수님의 교회가 다른 교회가 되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죠. 교회를 세우는 주체는 예수님 자신이라고. 예수님 외에 어떤 것으로도 어느 누구로도 세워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함의가 있는 말씀이에요. 세 번째는 내 교회를 라고 했어요. 내 교회를 세우겠다. 예수님은 또 세워질 교회는 내 교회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의 교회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예수는 몸인 교회의 머리다 하셨고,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는 예수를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다고 말합니다. 같은 책 오 장 이십삼 절에서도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된 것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성경은 일관되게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고 주장하고 계세요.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자기를 믿는 자들을 말하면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란 표현을 썼어요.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내 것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교회라는 말은 교회의 소유자가 예수님이라는 뜻이죠. 예. 예수님, 교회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어느 누구의 것도 아니에요. 목사도 장로의 것도 아니고, 목사나 장로는 관리자일 뿐이다. 그러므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교회는 당연히 예수님의 뜻에 따라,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운행돼야 되고 살아야 마땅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울 것이다. 세우리니 미래형이에요. 예. 세우다의 단어가 미래형인 것으로 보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아직 교회가 세워진 건 아니에요. 예. 이제 세워질 것이다. 여러분은 성경을 통해서 그 교회가 언제 세워졌는지 시작됐는지 잘 알고 계시잖아요. 예. 오순절날 성령 강림할 때 엄청난 신령한 역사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어요. 예. 그때 교회가 시작된 거예요. 그 첫 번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이상 네 가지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에 담긴 뜻이에요. 굉장히 간단한 한, 한 문장이지만 이 문장 안에 교회의 모든 본질들이 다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므로 우리 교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좋은 교회가 되게 할 것인가, 건강한 교회로 만들 것인가 라고 생각할 때 이 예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람의 지혜로, 사람의 꾀로 건물을 아무리 높게 올려도 그것이 능력이 되지 않아요. 예수님의 지혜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지어지고 운행되고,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예요. 정말 그런 건강한 교회들이 다 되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마치 손님처럼 계시는 그런 교회가 아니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나의 주님이요 나의 구원자로 믿는 자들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동시에 예수님의 교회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그러므로 믿는 자들이 살아가야 할 필수 과정이에요. 선택이 아니라 내가 다니고 싶으면 다니고 다니기 싫으면 안 다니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교회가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교회에 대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교회 역사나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실 때 그들을 해변길을 따라 곧장 가나안으로 가게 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그 광야, 광야길이 우리는 경험하지 않으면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그곳은 물도 없고 풀도 없고 먼지만 펄펄 날리는 그런 땅 아니에요? 네. 그런 땅에서 사십 년 동안 빙빙 돌리셨다는 거예요. 왜 그러셨겠어요? 하나님 실수하신 건가요? 그것이 교회예요. 우리가 천국에 갈 때 온전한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천국에 들어와 있지만 그 완성된 천국에 들어가기까지는 우리는 이 광야 교회와 같은 이 교회를 지나가야 돼요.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합당한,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 그리고 합당한 그런 교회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교회가 바로 그 광야 같은 것입니다. 교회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훈련소가 될 수는 있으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실제예요. 그러므로 교회 다니는 수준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교회로 사는, 교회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또 이곳 성복교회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한 공동체, 건강한 신앙 고백의 터전 위에 예수님이 세우신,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그런 교회, 성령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족한 종이 예수님의 말씀을 감히 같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신앙생활에, 신앙의 여정에 힘이 되기를, 되었기를, 되기를 하나님 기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깨달음은 부족, 부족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우리가 저 광야에서 넘어진 이스라엘처럼 되지 않고 바른 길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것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 다 해결되고 그것을 통해서 다시 힘을 얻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이 교회를 세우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음, 찬송.
아멘. 이 고백이 여러분 삶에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을 마치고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시기로 하겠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